네, 오늘 해볼 해외 인디 공포게임은 Depart Prototype이라는 게임입니다. 바로 해보겠습니다. 어두운 공간에서 시작됩니다. 여길 슛이라고 써져 있는 거 보면은 뭔가 좀 총 같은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2? 왜 빨개지는 거야? 지금 이렇게 공간이 살짝 휘어 있는 걸 보니까 약간 VR 느낌 나기도 하고 굉장히 현실적인 분위기예요. 여기 어떻게 들어가지? 아, 와이어가 있다. 아까 거기로 가야지. 네, 역시 예상대로 권총이 한 자루 있네요. 어디로 가야 합니까 이거? 여길 쏘면 되나? 네, 잠겨 있습니다. 오! 오, 뭐야? 씨, 이거 왜 갑자기 꺼지는 거지? 아니, 안 보여 아무것도. 저 뒤로 잠깐 갔다가, 아니, 쫀 게 아니고 지금 안 보여가지고. 자, 문 다 닫혀있어. 다 닫혀있어. 여기로 들어가면 되나? 어두워요. 너무 어두워. 너무 어두워. 어디로 가야 돼? 여긴 뭐고? 이 쇠사슬이 무슨 장치 같은 건가? 네, 잠겨있고.
아, 여기 뒤에 공간이 있네. 슬슬 뭐가 나올 것 같아. 왜 이렇게 어두워? 저기 지금 깜빡깜빡거리고 있는 거는 분명히 뭐가 나온다는 예시거든요. 다 알고 있어. 빨리 나와. 어? 갑자기 확 놀래키지 말고. 어디야? 아, 너무 어두워. 근데 진짜 잠겨있냐? 어? 라이트? 뭐야? 아, 제가 실수로 쏴버렸습니다. 이거 총알 무제한이겠지? 님은 뭐세요? 나 순간 놀랐다. 0.5초. 어디로 가야 합니까? 잠겨있고, 여기도 잠겨있고. 아, 뭐 다 잠겨있어. 뭔 소리가 나가지고 딱 봤는데 어떤 미친 사람이 이렇게 내려가네요. 왜 멈췄지? 멈췄습니다. 갑자기. 내 소리야 이거? 자, 저장 중이네요. 뭐가 튀어나올 것 같다. This way. 뒤에 누구? 뒤에 누구야? 뭔 소리 났는데 분명히. 아, 맞추기 진짜 힘들다 이거. 조준선도 없고. 자, 천천히.
야야, 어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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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 어, 오, 어, 진짜. 왜 정체 모를 사람이 왜 날 죽이러 오는 거지? 이건 뭐야, 키? 아, 이거 왼쪽 마우스 안 누르고 E만 한 번 더 누르면 넘어가지네. 그래서 아까 총을 실수로 쐈나 봅니다. 근데 이거 되게 무섭다, 이 게임. 손전등 얘 것도 갖고 가면 안 되나? 어차피 세이브 기능 있으니까. 뭐야, 일로 갈 수 있는 거야? 아, 뒤에서 또 누가 따라올 것 같아. 쫄지마, 쫄지마. 그냥 열리네. 오, 아, 깜짝이야. 아, 미치겠다 이거. 혼 좀 나봐. 절로 못 갈 것 같고 일로 가야 될 것 같아. 소리가 멈췄다. 누구 온다, 누구 온다, 누구 온다, 누구 온다. 아까 여기 막혔던 문 열렸고. 뭔 소리지? 괴물이 여기서 자다가 이제 저기서 있는 건가 지금? 잠깐만, 떨리는데 조금? 자, 괴물 한번 보러 갑시다. 어떻게 생겼는지. 와봐. 오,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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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가 아니고 빨리 빨리 빨리. 어? 야, 야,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왜 내 옆에 있는 거죠? 하, 오케이, 하는 방법 알았다. 쉽다 쉽다.
그러면은 뒤에 있는 애부터 그냥 잡으면 안 되는 건가? 되게 전략을 잘 짜야겠는데? 자, 와봐라. 오, 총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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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알 이슈. 일로 갔다가 지금 여러 마리 있었던 것 같거든요. 지금 내 옆에서 습격한 거 보면. 어딘데, 어딘데? 야야야야야야야. 왜 안 죽는데? 자, 얘 죽였고 또. 아, 이 새끼 무적이야? 아니, 어떻게 깨? 울지마. 울고 싶은 건 나니까. 아, 이거 어떻게 깨지? 자, 일단은 신중하게 머리만 노린다. 일로 가야지. 어! 아, 진짜 시끄러워. <laughs> 귀청 터지는 줄 알았네. 제가 먼저 와주면 고맙겠는데? 왜 안 되냐? 아, 대가리. 대가리. 어디 있지? 아, 왜 이렇게 어두워? 야, 아니, 마지막 한 놈인데. 어떡해. 오케이, 이제 패턴 알았다. 쟤 뒤에서 오는구나. 패턴을 이제 파악했으니까 무조건 깬다, 이번엔.
일단은 몸을 맞추는 게 아니라 머리를 맞춰야 돼. 자, 머리, 머리. 머리, 머리 맞았고, 얘 또 오거든요. 이쪽에서 머리 맞았고 또 오거든요. 얘. 나 시끄러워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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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와, 이 두 녀석 나를 죽일라고 해? 너네를 심판했다. 미안하다. 이거 실수? 이제 어디로 가야 될까? 일로 가면 되나? 여기? 출구인가? 뭐야? 미안합니다. 써서. 근데 님은 도대체 뭐세요? 춤? 춤 나도 줄까? 둠칫 둠칫 두둠칫? 선배 이런 춤 말고 그 마라탕 춤 사주세요. 네? 탕후루랑 같이 마라탕 사달라고요 선배. 뭐 갑자기 죽어버리냐? 네, 이렇게 Depart Prototype이라는 총 쏘는 신박한 게임 해봤고요. 정말 재밌었습니다. 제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